4차 산업혁명이 확산되고 있는 요즘 농업 분야도 예외가 아닌데요. 4차 산업혁명에 대응하기 위한 경기도 농축산 정책 양주시 활성화 방안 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농축산업 발전을 위해 더 깊이 고민하고 지혜를 모으기 위한 토론회에는 학계, 농축산업 관계자 등이 참석해 양주시의 농축산업을 고부가가치 미래 성장산업으로 변모시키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양주시는 그동안 농축산업의 판로 개척을 위해 광명시와 우호 협약을 맺고 광명동굴을 통한 양주시 특산물 판매와 홍보, 노원구와의 우호 협약 체결 등 타시군 소비자와 양주 농축산물의 착한 동행을 만들어가고 있고, 이와 더불어 양주 농산물 유통센터와 로컬푸드 직거래장터 개장으로 농민들에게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토론회가 시작되자 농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에 관한 열띤 토론이 이어지고 경기도 농축산 관계 공무원과 양주시 농축산 농가 관계자들은 토론 내내 함께 소통하며 경기도와 양주시가 농가 소득 향상을 위해 상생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좋은 방안을 공유했습니다. 경기도와 양주시 농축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심도 있게 논의한 뜻깊은 자리였는데요. 앞으로도 농축산 발전을 위해 농업인들과 소통, 상생하는 양주시가 되길 기대합니다.